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들이 있는데요. 이게 아이폰이 음, 주요 수사에서 예상치 못한 변수가 되고 있다는 그런 기사들입니다.
네, 그렇죠.
특히 전직 대통령이나 현직 국회의원 이런 분들이 연루된 사건에서 아이폰 비밀번호 제출을 거부하는 게 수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, 그 부분을 좀 파고들어 보려고 해요.
네, 그 제공해주신 자료들을 보면요. 이 기술적 보안 문제하고 또 법 집행, 이 사이의 긴장 관계가 잘 드러나죠.
네, 맞아요. 그게 오늘의 목표입니다. 바로 시작해 볼까요?
네, 좋습니다. 이게 단순히 비밀번호를 안 준다, 이 사실 자체보다는요. 그게 실제 수사 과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, 그리고 그 배경에 깔린 맥락이 더 중요하거든요.
음, 맥락이요?
네, 오늘 자료들이 특히 그 두 건의 사례를 통해서 이 문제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
그럼 먼저 어, 윤석열 전 대통령 사례부터 좀 볼까요? 기사를 보면 이른바 브이아이피 경로설 있잖아요.
네네.
그 채상병 사건 수사 관련해서 대통령이 크게 화를 냈다는 의혹인데 이거 관련해서 수사 방해 혐의로 아이폰을 압수수색 당했는데 근데 비밀번호는 안 내놓고 있다고요.
맞습니다.
이게 수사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핵심은 역시 그 아이폰의 강력한 보안 시스템입니다. 어, 비밀번호가 없으면요. 현재 기술 수준에서는 디지털 포렌식 분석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해요.
거의 불가능하다.
네. 뭐 애플의 종단간 암호화라든지 아니면 그 보안칩 같은 하드웨어 보안 기능이 워낙 강력해서요. 이게 현실적인 시간 안에 비밀번호를 알아내기가 사실상 어렵거든요.
아, 그러니까 특검팀이 아이폰 자체는 확보를 했는데 그 안의 내용은 전혀 볼 수가 없다. 이런 말씀이시네요. 이거 정말 결정적인 증거 확보에 큰 벽이 되는 셈인데요.
맞습니다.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뭐랄까 잠재적인 증거 창고를 눈앞에 두고도 그냥 열쇠가 없어서 못 여는 그런 답답한 상황인 거죠.
그런데 이런 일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라고요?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 사례도 있었잖아요.
네, 맞아요.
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을 수사하는 그 특검팀 대상인데 이 경우에도 아이폰은 냈지만 비밀번호는 안 줬다고요?
그렇습니다. 윤 의원 사례는 또 다른 지점이 있는데요. 작년 십이월에 갑자기 휴대전화를 바꿨다는 그런 정황이 포착됐다는 점도 좀 주목할 만해요.
작년 십이월요?
네. 근데 이 시점이 공교롭게도 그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가 소위 황금폰이라고 불리는 아마 결정적인 증거가 담겼다고 보는 거겠죠. 그런 증거물을 검찰에 내면서 공천 개입 의혹 수사가 막 시작되던 때랑 겹칩니다.
이야, 타이밍이 진짜 좀 묘하네요.
그렇죠.
검찰이 확보했다는 그 녹취 파일 내용도 상당히 구체적이던데요. 윤 전 대통령하고 명 씨가 김명선 전 의원 공천 문제를 얘기하면서 당시 공관위원장이던 윤상현 의원을 언급하고
네, 그렇죠.
심지어 윤 전 대통령이 직접 윤 의원에게 부탁하겠다, 이런 취지의 대화까지 있었다고 하죠. 이 부분이 왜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건가요?
특검 입장에서는 바로 그 통화 내용을 근거로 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윤상현 의원이 공천 심사 과정에 좀 부적절하게 개입했을 가능성이 있다. 이렇게 보고 수사를 하는 거죠.
아, 개입 가능성? 네. 만약에, 만약에 윤 의원의 아이폰 포렌식이 가능했다면 어땠을까요? 그 통화 내용이 진짜인지 아니면 뭐 다른 관련 대화는 없었는지 추가적인 정황 증거 같은 것들을 확인할 수도 있었겠죠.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비밀번호 없이는 그럴 방법이 없는 겁니다.
듣고 보니까 정말 두 사례 모두 똑같은 문제에 부딪힌 거네요. 아이폰이라는 기기 안에 사건의 실체를 밝힐 중요한 단서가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 어, 당사자는 협조 안 하고 기기 자체는 너무 보안이 강하고 이중의 벽이네요, 진짜.
네, 무슨 첨단 기술로 만든 디지털 요새 같다고 할까요?
네, 딱 그 표현이네요. 디지털 요새.
그렇죠. 이게 결국 기술 발전이 우리 사회에 던진 새로운 숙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개인의 프라이버시 또 정보를 보호받을 권리 중요하잖아요.
그럼요.
근데 동시에 또 중대한 범죄의 진실을 밝히고 정의를 실현해야 하는 사회적 요구도 있고요. 이 둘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점을 찾아야 할지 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는 셈이죠.
네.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야기들이 당신에게도 여러 가지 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정보 보호라는 가치도 중요하고 또 진실 규명이라는 가치도 정말 중요한데 이 둘이 충돌할 때, 특히 그 기술적 장벽이 너무 높을 때 우리 사회는 어떤 합의점을 찾아 나아가야 할까요? 이 질문을 한 번쯤 곱씹어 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.